부산 롯데타워가 이십삼 년 만에 첫 삽을 떴습니다. 타워 높이는 육십칠 층 삼백사십이 점 오 미터로 국내에서 세 번째 높은 건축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삼백육십 도 전망대와 체험시설이 들어서는 상층부와 중층부, 그리고 하층부에는 기존 백화점과 연계한 복합 쇼핑몰이 조성될 예정인데 이천이십육 년 완공이 목표입니다. 부산시는 타워가 건립되면 연간 백만 명 이상의 국내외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세계적으로 어, 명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랜드마크를 에, 짓고자 하는 것이 우리 부산시와 롯데 그룹의 의지입니다. 아, 그래서 어, 이 건축도 세계적인 건축가인 구마겐코 선생이 맡기로 했고.
사업이 오랜 시간 지연됐던 이유는 롯데 측이 사업 계획 변경을 추진하면서부터입니다. 당초 롯데쇼핑이 옛 부산시청 터를 매입하고 바다를 매립하면서 롯데타워는 지상 백칠 층짜리 건물로 설계했습니다. 하지만 공유수면 매립이 끝난 이천구 년 랜드마크 건물에 주거시설을 넣겠다며 사업 계획 변경 승인을 부산시에 요구한 겁니다. 바다 매립 목적은 관광사업시설, 공공용지 조성이었고 롯데 측의 사업 변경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는 롯데 측이 다시 오십육 층 규모로 낮춰 부산시 경관심의를 신청했지만 이 계획 역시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. 부산시는 허가 당시의 약속을 지키라며 롯데백화점 광복점의 임시 사용 승인 연장을 불허하겠다고 압박했고 실제 하루 동안 영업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. 롯데 측은 결국 오십육 층 규모에서 삼백사십 미터 더 높이 건립하겠다는 수정 건립안을 제출했고 지난해 부산시 경관심의와 건축심의를 잇따라 통과하면서 사업 추진은 급물살을 탔습니다.
국내외 관광객 및 부산 시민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키고 여가 및 관광 활동을 촉진할 수 있는 전망대 등 초고층 어트랙션을 잘 갖춰진 고층부와 다양한 쇼핑 공간으로 꾸며진 저층부가 잘 어우러져 부산을 대표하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.
이십삼 년 만에 첫 삽을 뜨게 됐는데 계획대로라면 이 부산의 랜드마크로 삼 년 후 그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. 이 부산 시민의 오랜 기다림에 화답하는 건축물로 지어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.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.